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크게 세 개의 절기를 지켰는데요. 유월절, 맥추절, 수장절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세 개의 절기는 모두 추수와 관련이 있는데, 여러분, 유월절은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죠. 하지만 때가 보리 추수의 때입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은 또 보리 추수를 한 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입니다. 맥추절은 이 유월절로부터 약 50일의 날이 지난 시점에서 지켜지는 절기인데요. 그래서 이제 오순절, 또 칠칠절이라고도 부릅니다. 그럴 때 이때는 이제 시기적으로 밀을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우리말로 맥추절이라고 번역이 되어서 사람들이 이제 보리 추수하는 때로 오해하기 쉬운데, 사실 맥추절은 이스라엘의 주식인 밀을 추수하는 그런 때입니다. 수장절은 가을이 되면 이제 각종 과일을 추수하고 이 추수한 후에 지키는 그런 절기입니다. 포도, 무화과, 석류, 올리브 등 이 각종 열매를 거둔 후에 이것을 이제 저장하면서 지키는 절기죠. 우리가 알듯 수장이라는 말은 거두어 저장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 3대 절기는요, 모두 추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절기를 통해서 감사를 훈련토록 하셨습니다. 여러분, 감사란 고맙게 여김 혹은 고맙게 여기는 마음을 뜻하죠. 그럴 때 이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삶 전체를 빚어내고 형성시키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인을 그리스도인 되게 하는 것, 이게 감사라는 거죠. 그래서 마틴 루터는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기본적인 태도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조나단 에드워드는 성도의 영성은 감사로 측정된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또 T. 제프스는요, 감사는 고결한 영혼의 얼굴이다 라고 했고요. 아이작 윌턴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두 곳 있는데 하나는 천국이요, 다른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경을 봐도 성경은 오늘 우리들에게 감사할 것을 명령하고 계시죠. 역대상 16장 34절을 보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30편 4절을 보면 주의 성도들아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의 거룩함을 기억하며 감사하라.
또 골로새서 3장 17절을 보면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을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이처럼 성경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감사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감사가 우리들에게 결코 쉽지 않다는 겁니다. 이 죄의 본성 가운데 있는 오늘 우리로서는 감사하며 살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거죠. 우리가 알듯 로마서 1장 21절을 보면 여러분, 성경은 타락한 영혼의 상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여러분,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는 것이 타락한 인간의 본성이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감사의 훈련이 필요합니다. 의도적으로 감사하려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군대를 다녀오신 분은 잘 아시겠지만 군대에서 자주 강조하는 것이 뭐냐면 반복 숙달입니다. 군대 가면요, 자꾸 같은 행동을 반복시킵니다. PRI라고 해서요. 이게 이제 사격 예비 훈련이거든요. 근데 이걸 할 때면 얼마나 똑같은 동작을 반복시키는지 피가 나고 알이 배길 때까지 하는 훈련이다. 그래서 PRI다. 이런 농담이 생겨날 정도입니다. 이처럼 자꾸 반복해서 같은 행동을 하도록 하는데 이유가 무엇인가? 그 행동이 몸에 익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머리로 생각한 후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자동적으로 반사적으로 행동이 흘러나오도록 하기 위함이죠. 칼이 심장을 향해 날아올 때 그걸 보고, 아, 이게 칼이구나. 그러면 이제 몸을 돌려서 내가 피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한 후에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본능적이고 반사적으로 몸을 돌려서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 훈련하는 겁니다. 이걸 위해서 군에서는 끊임없이 같은 동작을 반복시키는 거죠. 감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는 잘 훈련된 군인처럼 삶에서 감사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특별히 좋은 환경뿐만 아니라요, 여러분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153 감사 챌린지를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다 도전해 보셨죠? 성공하셨습니까?
하루에 5가지 감사 제목을 기록하고 3가지 감사를 실천하는 일에 여러분 성공하셨나요? 올해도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실 수 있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전장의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살아남는 이 특공부대의 사람들처럼 여러분 어떤 척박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군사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여러 성경의 인물들이 바로 이런 감사의 삶을 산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좋은 환경만이 아니라 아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했던 분들이죠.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죠. 바울의 편지를 보면 그래서 수많은 감사가 언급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옥중서신에도 이 감사가 고백되어지고 있죠. 옥중서신의 하나인 에베소서 1장 16절을 보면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여러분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옥중서신의 하나죠. 빌립보서 1장 3절을 보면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옥중서신의 하나인 골로새서 1장 3절을 보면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니, 여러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옥중서신인 이 빌레몬서 1장 4절을 보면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바울은요, 옥중에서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는 하박국 선지자 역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그 역시도 결코 감사하지 못할 상황에서 감사했습니다. 하박국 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이 하박국 선지자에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 사나운 갈대아 사람들을 통해서 유다의 죄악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럴 때 이런 메시지를 들은 이 하박국 선지자가 어떻게 하는가? 하박국 3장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 선지자는요, 결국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는 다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 바벨론 제국에는 이 다니엘을 잡기 위한 이 다니엘법이 만들어지게 되었는데요. 이 30일 동안 누구든지 왕 이외에 어떤 다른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이 사자굴에 던져넣기로 한 겁니다. 그럴지라도 다니엘서 6장 10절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는가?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럼 다니엘이 감사했다는 거예요. 그 정적의 위협 속에서도 이 목숨의 위기, 이 죽을 위기를 건너가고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요 감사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는 신대륙에 처음 도착한 청교도들 역시도 마찬가지였는데요. 1620년에 146명의 사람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영국을 떠납니다. 메이플라워호라는 이 작은 배에 몸을 싣고 신대륙을 향해 떠나는데 117일간의 험난한 항해 끝에 미국 동부에 있는 이제 플리머스 해 안에 이렇게 상륙하게 됩니다. 이후로 이들은 이제 혹독한 추위와 영양실조로 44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고요. 또 신대륙의 기후 조건을 잘 알지 못하는 관계로 첫해 농사가 완전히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한 일이 무엇인가? 바로 하나님께 대한 감사였습니다. 이 어려움 속에서도 그래도 옥수수와 호박과 감자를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추수감사절을 절기를 지킨 겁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지키는 이 추수감사절의 유래인데요. 여러분, 이처럼 신앙의 인물들은 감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열악한 상황, 환경에 매이지 않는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 역시도 감사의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데요. 이를 위해 첫째로 여러분, 욕심을 버려야 됩니다. 환경을 초월하는 항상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여러분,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사람의 욕심은 너무 높아서 커트라인이 없다라는 말이 있죠. 사람의 욕심은 너무 높아서 하나님조차 채울 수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욕심장이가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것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겁니다. 사람이 욕심을 내면 하나님조차 감당하기 힘들다라는 거죠.
욕심과 감사는 공존할 수 없습니다. 욕심이 마음속에 스며들면 감사는 달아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1절을 보면 바울이 뭐라고 말하는가? 자족을 말합니다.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이 빌립보서는요, 기쁨의 서신입니다. 이 빌립보서의 특징 주제가 무엇인가? 바로 기쁨이에요. 바울은 옥중에 있었지만 이 빌립보서를 통해서 무려 13번에 걸쳐 기쁨을 표현합니다. 기뻐한다라는 말이 8회, 기쁨이라는 말이 5회 사용하고 있습니다. 총 4장밖에 되지 않는 아주 짧은 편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그 안에서 13번에 걸쳐서 기뻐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이유가 무엇일까? 그리고 바울은 어떻게 배고픔과 추위와 궁핍 속에서도 기쁨을 말할 수 있는 것인가? 그 이유는요, 바울이 어떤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울의 자족이 그로 하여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기쁨을 잃지 않도록 만들었고요. 뿐만 아니라 빌립보서 4장 13절을 보면 이 바울이 자족함으로 말미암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까닭은 뭐냐면, 여러분, 그 안에 자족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인의 기쁨과 능력의 원천은 무엇인가? 자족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돼요. 그리고 바울처럼 자족할 수 있어야 되죠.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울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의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성경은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라고 말씀합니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는다는 거예요. 오늘도 욕심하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범사에 항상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둘째는요, 비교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러분, 민수기 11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크게 진노하시는데요, 특별히 33절 이하를 보면 고기가 아직 이 사이에 있어 씹히기 전에 여호와께서 백성에게 대하여 진노하사 심히 큰 재앙으로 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크게 심판하시는데 이유가 무엇인가? 원인이 무엇인가? 바로 비교입니다. 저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만나와 애굽의 음식을 비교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만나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공급해 주신 하늘의 음식이죠. 꿀 섞인 과자 맛의 음식입니다. 그런데 이 음식에 대해서 불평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애굽의 음식을 생각하면서 웁니다. 백성의 온 족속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성경은 말씀합니다. 왜 이 같은 일이 일어났는가? 그 출발점이 무엇인가? 바로 비교예요. 만나와 애굽의 음식을 비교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이처럼 비교는요, 감사의 최고의 적입니다. 비교하는 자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좋은 것을 주셨을지라도 여러분, 비교하면 감사는 사라집니다. 그래서 전광 목사님께서는요, 전광훈 목사님 아니고 전광 목사님께서는요, 비교란 인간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어리석은 행동이다라고 했습니다. 한비야 씨가 쓴 중국 견문론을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가을에 피는 국화는 첫 봄의 상징으로 사랑받는 개나리를 시샘하지 않는다. 역시 봄에 피는 복숭아꽃이나 벚꽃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한여름 붉은 장미가 필 때 나는 왜 이렇게 다른 꽃보다 늦게 피나 한탄하지도 않는다. 그저 묵묵히 준비하며 내공을 쌓고 있을 뿐이다.
여러분, 국화는 다른 꽃과 자신을 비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른 꽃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기 연민이나 자기 혐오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죠. 나는 왜 이 모양이지? 왜 이렇게 더디지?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아무도 이 가을에 피는 국화를 보고 늦각이라고 말하지 않죠. 가을에 꽃을 피웠다고 해서 뒤처졌다라고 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냥 꽃을 피우는 시기가 다를 뿐이에요. 철이 되면 개나리가 온 세상을 노랗게 물들이듯이 여러분, 국화도 때가 되면 세상을 노랗게 물들일 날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개나리와 국화를 비교해서는 안 돼요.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를 타인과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타인과 스스로를 비교하면서 연민에 빠지거나 스스로를 비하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더불어 우리의 아이들을 다른 아이들과 비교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다른 아이와 비교하면서 늦각이라던가 뒤처졌다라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단지 꽃을 피우는 시기가 다를 뿐입니다. 오늘도 비교로 자신을 괴롭히는 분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비교로 감사를 잃어버리는 분이 되지 마십시오. 실제로 생각의 각도를 바꿔야 합니다. 우리가 알듯 사람은요, 자극이 들어오면 즉각적으로 반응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예를 들면 상대방이 나의 뺨을 때렸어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그냥 주먹을 날리는 존재는 아니죠. 그런 일을 하기 전에 먼저 생각합니다. 뭐지? 왜 이렇게 행동하지? 그리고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 대한 공격이라고 생각하면 같이 공격적 행동을 취하겠지만 그게 아니에요. 그냥 단지 그냥 모기를 잡기 위해서 한 행동인 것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화내지 않는 겁니다. 사람은 단세포 동물 아메바와 같이 자극, 반응으로 움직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생각을 거쳐 움직여요. 그래서 자극, 생각, 반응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생각의 각도를 조금만 바꾸면요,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의 각도를 조금만 바꾸면 오늘 우리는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생각의 각도를 조금만 바꾸면 어떤 환경 속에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골다 메이어라는 분이 계시는데요, 1967년 이스라엘의 여성 총리가 되신 분입니다. 그 신생 이스라엘의 노동부 장관, 외무부 장관을 거쳐서 이제 네 번째 총리가 되신 분입니다. 그럴 때 그녀는 이제 총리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12년 동안 백혈병과 싸웠어요. 그러면서도 자신의 직분을 끝까지 지킨 철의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녀가 자서전에서 이런 고백을 남기는데요. 나는 내 얼굴이 못생긴 것에 대해 감사한다. 나는 못났기 때문에 기도했고 못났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했다. 이런 나의 약점이 도움이 되었다. 나의 절망은 하나님의 소명을 깨닫는 기회가 되었다. 여러분, 이처럼 그녀는요, 생각의 각도를 바꿔서요, 자신의 외모를 감사의 제목으로 삼습니다. 자신의 외모 때문에 자기가 더 크게 성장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해석입니다. 사건보다 중요한 것은 생각이에요. 똑같은 사건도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것이 됩니다. 그 생각 여하에 따라서 사람은 좌절하기도 하고 낭망하기도 하지만 또 기뻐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합니다. 오늘도 생각의 각도를 조금만 바꿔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생각의 각도를 바꾸어 환경을 뛰어넘어 무엇에든지 감사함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대머리도 감사 조건이다라는 그 재미있는 글이 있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읽어주려고 하니까 또 이게 특정인에 대한 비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비하 아니고요, 여러분 유머로 좀 받아주십시오. 대머리도 감사의 조건이라는 겁니다. 첫째, 대머리는 여성에게 거의 없는 현상이다. 그러므로 모든 여성은 감사해야 된다. 둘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대머리가 된다. 날마다 앞 이마를 쓰다듬어 주시기 때문이다. 셋째, 대머리인 사람치고 얻어먹는 사람이 없다. 대머리로 구걸하는 사람은 아직 한 사람도 본 일이 없다. 넷째, 비교적 목회자들이 대머리가 많다. 엘리사도 대머리였다. 다섯째, 비누, 샴푸, 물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다. 여섯째, 하나님을 편하게 해드린다. 주님은 날마다 우리의 머리카락을 세시기 때문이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을 조금만 바꾸면 오늘 우리는 무엇에든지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무엇을 말씀합니까? 항상 감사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5장 20절의 말씀을 보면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도 이런 삶을 사는 저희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를 위해 첫째, 욕심 버려야 되고요. 둘째, 비교하지 않아야 되고요. 셋째, 생각의 각도를 바꿔야 됩니다. 오늘도 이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므로 범사에 항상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항상 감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은 환경에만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잃어버리지 않았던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이를 위해서 욕심 버리게 하여 주시고 비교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생각의 각도를 바꾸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